네, 반갑습니다. 인사이트TV 이번 시간에는 중국 헝다그룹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제가 제목을 헝다그룹이 파산하면 글로벌 금융위기 진짜 오나? 이렇게 달아봤는데요. 그 전에 먼저 헝다그룹이 왜 이렇게 파산의 위기에까지 몰리게 됐는지 원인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가장 큰 원인은요, 중국 정부라고 봅니다. 저는 중국 정부한테 책임이 있는데, 자, 왜 그러냐? 과거 뭐 대략 한 천구백구십 년대라고 하죠. 그때부터 중국 정부가요, 이 부동산 정책을 쓰는데 부동산 시장을 띄우는 정책을 씁니다. 그 이유는, 자, 부동산을 띄워가지고 경제성장을 이루겠다. 그게 이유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현재 중국 지디피에서요, 부동산이 차지하는 비중을 보면 무려 삼십 퍼센트에 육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세계적으로도 흔치 않다. 매우 기형적인 구조가 돼버렸다. 그래서 자, 부동산 정책을 써서 부동산 시장을 막 띄우다 보니까 부동산이 어떻게 돼요? 버블이 생깁니다. 부동산에 거품. 그래서 이건 어떻게 보면 중국 정부가 버블을 만들어버린 꼴이 됐다. 거기에다가 이천팔 년도에 미국발 금융위기 터졌잖아요. 이때 경기 부양한다고 중국이 육백오십조 원을 풀어대는데 이 돈의 대부분이 어디로 갔냐? 부동산 시장으로 흘러 들어갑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집값은 더 오르겠죠. 집값이 오르면 어떻게 돼요? 부작용이 발생을 합니다. 어떤 부작용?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이 대도시에 살려는 욕구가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도시의 집값이 먼저 움직이잖아요. 부동산 시장이 뜨면. 그래서 대도시의 집값이 쫙 오르는데 사람들 욕구는 나 대도시에 살고 싶어, 이왕이면. 그러다 보니까 대도시에 살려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빚을 내서 집을 사거나 자기 돈으로 살 여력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빚을 잔뜩 지게 돼? 아니면 월세로 사는 경우도 월세가 비싸. 그러니까 이거를 막 내면서 어떻게든 대도시에 삽니다. 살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부담이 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그렇잖아. 결혼도 안 하고 아이도 안 낳아. 이러니까 이건 심각한 사회 문제가 돼버리죠. 그러니까 이런 부작용이 있다 보니까 중국 정부가 이제서야 집값 잡겠다고 반대의 정책, 즉 부동산을 억제하는 정책을 막 써댑니다. 이건 참 코미디 아닙니까? 이 또 다른 측면에서 보면은요, 부동산 개발업체들은 엄청나게 우후죽순으로 생겨납니다. 왜? 집값은 계속 오르고 그 전에, 그 전에 띄웠다고 했잖아요, 부동산 시장을. 그러다 보니까 야, 이게 돈이 되는구나 그래갖고, 근데 집값이 계속 상승할 거라고 믿었던 거죠. 그때는. 예, 정부에서 저렇게 하니까. 그러니까 이 돈 벌 기회구나 그래갖고 부동산 개발업체들이 빚을 잔뜩 내기 시작합니다. 그래갖고 부동산 개발에 너도 나도 다 뛰어들어. 그래서 이제 열을 올리기 시작해요. 그러다가 부동산 침체가 이제 왔죠. 최근에 침체가 오니까 버블은 꺼지게 마련이다. 침체가 오니까 이 빚을 잔뜩 낸 부동산 개발업체 헝다그룹 같은 경우가 지금 파산 위기에 몰리게 된 겁니다. 빚이 너무 많다는 게 문제죠. 아, 여기서요. 그 부동산 개발업체들이 빚을 이렇게 쉽게 낼 수 있었던 또 이유가 하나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중국에 있는 지금도 여전히 이게 문제 언제 터질지 모르는 뇌관인데요. 그림자 금융이란 게 있습니다. 그림자 금융. 쉽게 얘기하면 이 중국의 중국은 사회주의 국가잖아요. 국유 기업들이 많습니다. 공룡급의 국유 기업들이 돈놀이를 했다. 돈놀이. 예? 즉, 이 국유 기업이다 보니까 은행권에서 돈을 빌릴 때 금리를 싸게 빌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금리로 돈을 잔뜩 빌려다가 예를 들면 아까 말했던 부동산 개발업체 뭐 이런 데다가 돈을 어마어마하게 막 빌려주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부동산 개발업체들도 빚을 내기가 좀 더 쉬워졌다. 거기에도 일목을 했다. 그래서 이 부동산 개발업체를 어떻게 보면 도와준 꼴이 됐다. 그림자 금융이. 그림자 금융은 지금도 해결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경제의 뇌관이 되고 있고 여전히. 그럼 여기서 중국 부동산 시장의 침체, 어떻길래 지금 침체라고 하느냐, 현황을 간략하게 보겠습니다. 올해 팔월달 기준으로요, 중국 주요 칠십 개 도시의 주택 가격을 보면은요, 그중 이십 개 도시에서 집값이 떨어졌다 이겁니다. 집값 하락. 칠십 개 도시 과거 주택가격 상승률을 또 보면은요, 이천십칠 년도에 오 점 오 퍼센트가 상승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천십팔 년에는 구 점 오 퍼센트로 더 상승을 하네요. 그러다 이천십구 년도에는 육 점 삼 퍼센트 상승으로 좀 떨어져요, 집값이. 이천이십 년도 작년 삼 점 이 퍼센트로 뚝 떨어집니다, 상승률이. 이건 아마 코로나 영향이 크다고 보는데요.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 달에는 사 점 팔 퍼센트로 상승률이 또 둔화가 됩니다. 그러다가 올해 팔월 달 들어서 사 점 일 퍼센트로 주택가격 상승률이 조금 더 떨어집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런 걸 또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 왜 헝다그룹 파산 이 설에 대해서, 파산 위기에 대해서 시장에서는, 그리고 중국 정부에 대해서도, 중국 정부도 왜 이렇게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냐. 앞서 말씀드렸지만요, 부동산 이 시장 자체가 중국 지디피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삼십 퍼센트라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은 거꾸로 뒤집어 얘기하면요, 부동산 시장이 망가지거나 잘못돼 버리면 중국 경제가 크나큰 타격을 입는다, 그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예민하게 굴 수밖에 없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자, 부동산 시장이 망가져 완전히 무너져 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부동산 업체들이 그렇게 되면 줄줄이 파산하겠죠. 아까 특히 빚을 많이 갖고 있다고 했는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 돈을 빌려준 은행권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들에게. 그럼 이게 부실 채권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럼 부실 채권이 어마어마하게 발생을 하겠죠. 그렇게 되다 보면 결국에는 금융사들, 돈을 빌려줬던 금융사들이 줄줄이 파산하게 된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또 대출이 막혀.
예? 파산했는데 대출을 어떻게 해줘요? 대출은 인체에 비유하면 혈액의 피가 흘러다니는 것과 똑같다. 피가 잘 돌아야 건강하잖아요. 경제도 마찬가지인데 혈액순환이 안 돼. 그럼 어떻게 돼요? 막히잖아요. 혈관들이 다 똑같다. 그래서 대출을 막혀버리면 돈을 공급하는 게 은행인데 크게 제 역할을 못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실물 경제가 위축이 됩니다. 그러면 중국의 경제 성장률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결국에는 경기 침체로 갈 수밖에 없다. 지금 미국과 패권 전쟁하느라고 경제 대국이 되겠다고 난리인데, 그죠? 중국 지디피가 뭐 조만간에 뭐 몇, 향후 몇 년 후에는 미국 지디피를 넘어설 것이다. 이런 예측까지 나오고 있는 마당인데 이러면 안 되잖아요. 결국에 미국한테 지는 꼴이 되니까 중국은. 그래서 예민하게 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제목으로 다시 돌아가서요. 헝다그룹이 진짜 파산하면, 예? 글로벌 금융위기 오느냐? 자, 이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확률이 매우 매우 낮다. 그거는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 왜 그러냐? 첫 번째 이유는요, 헝다그룹이 그동안 문어발식으로 사업 확장했던 거 맞습니다. 심지어 뭐 전기차까지 만들고 그랬는데, 일단 그 사업의 대부분이 중국 국내에 한정해서 벌인 사업이다. 그리고 자, 이천팔 년도 미국발 금융위기처럼 전 세계적인 금융위기가 오려면은요, 이 글로벌 투자은행 몇 개가 무너져야 된다. 그죠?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하고 그 당시에 막 그랬잖아요. 근데 그러려면 이 헝다그룹에서 그 발행한 채권, 디폴트난 채권의 전체 금액이 어마어마해야 된다. 그죠? 그리고 두 번째, 이 채권이 과거 이천팔 년도 때처럼 전 세계 투자자들한테 다 팔려 나가야 된다. 전 세계로 다 나갔어야 된다. 근데 아니다. 실제로도 헝다그룹이 갖고 있는 외화, 즉 달러 표시 채권의 금액을 보면, 규모를 보면 전체 발행한 채권에서 규모, 비중이 그다지 높지가 않다. 그래서 비중도 낮고, 그 다음에 그 전체 발행한 채권의 그 달러 표시 채권 금액도 작았다. 그렇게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처럼 그렇게 크지가 않다. 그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 이유는요, 여기서 우리가 이천팔 년도 때 발생한 글로벌 금융위기, 미국발 금융위기의 원인을 좀 살펴보면 더 이해가 쉽다. 자, 그때는 왜 금융위기가 터졌냐? 자, 미국에는 모기지 제도가 있죠. 그게 뭐야? 우리나라에도 있죠. 쉽게 얘기하면 주택담보대출이잖아요. 집을 담보로 잡고 은행에서 돈을 빌려주는 건데 이걸 모기지라고 합니다. 영어에서. 영어로 모기지. 근데 이 당시에 비슷했어. 그 당시에 금리가 굉장히 싸고 미국 주택가격은 상승 추세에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집값이 떨어지겠어? 또 이렇게 믿었다는 거죠. 지금의 중국처럼. 그러다 보니까 너도 나도 빚을 내갖고 모기지를 이용한, 이용하게 된다. 즉 주택담보대출을 이빠이 데스네 받아들이기 시작하다. 그래서 심지어 뭐 그 당시에 스트립 댄서, 뭐 벌이가 얼마나 되겠어요? 그런 사람들이 대저택을 세 개, 네 개씩 소유한 이유도 너도 나도 막 빌려줬습니다. 그 당시에 모기지 업체들이 집값이 떨어지겠어? 이래가면서 막 신용 안 되는 사람들한테도 마구마구 대출을 해줬다. 집을 담보로 잡고. 그게 뭐다? 그 유명한 서브프라임 제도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상업은행들이 야, 이거 돈 되겠는데 싶어갖고 이 모기지를 잔뜩 사들입니다. 즉 주택담보대출 채권을 어마어마하게 사들여. 그 중에 이제 시티뱅크, 시티은행 아시죠? 시티은행. 이게 대표적인데 시티은행이 모기지를 잔뜩 사들여갖고 어떻게 하냐? 엠비에스라고 있습니다. 이건 그 파생 상품이에요. 모기지 담보부 증권 엠비에스. 이거를 또 어마어마하게 만들어갖고 또 팔아먹습니다. 엄청나게 팔아. 누구한테 팔았냐? 아이비 투자은행, 리먼 브라더스, 베어스턴스, 메릴린치, 골드만삭스. 리먼 브라더스는 파산해버렸잖아. 여기다가 이거를 엄청나게 엠비에스를 또 팔아먹습니다. 그럼 리먼 브라더스 같은 아이비들이 어떻게 돼요? 이 엠비에스를 또 잔뜩 사들여가지고 머리도 좋아, 머리도 좋아. 이상한 또 듣도 보도 못한 씨디오, 부채담보부 증권이랑 해괴한 이상한 또 파생상품을 만들어갖고 전 세계에 있는 투자자들한테 다 팔아먹었다. 자기네들도 모릅니다. 이거 파악이 지금도 안 되고 있어요. 그 전체 금액이 어느 정도 팔렸고 이게 누가 누가 사갔는지 아주 명확하게 파악이 여전히 안 되고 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이게 다 연쇄 반응, 도미노 현상을 일으켜갖고 원 채무자 누구예요? 아까 얘기했던 뭐 스트립 댄서 같은 그런 저소득층이 모기지를 이용해서 주택담보대출 받아서 집을 샀다고 했는데 그 이자를 감당을 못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는 집에서 다 쫓겨나. 그럼 어떻게 돼요? 이 담보로 잡았던 은행들이 이거를 경매에다 붙이면서 그 매물이 폭탄처럼 쏟아져 나왔잖아요, 시장에. 그러다 보니까 집값이 대폭락을 하죠. 그러니까 이게 줄줄이 연쇄 반응을 일으켜서 최종적으로 이 리만 브라더스를 통해서 부채담보부증권 씨디오라는 파생상품을 대량 사들였던, 즉 거기에 투자했던 투자자, 전세계 투자자들이 다 돈을 떼이게 된 겁니다. 그죠? 그래서 다 파산을 했다. 전세계 투자자라 하면 예를 들면 외국계 유명한 그 메가뱅크 은행들, 그리고 전세계 유명한 헤지펀드, 대형 헤지펀드들이 막대한 규모의 손실을 보면서 결국에는 파산이 속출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금융위기로 된 건데, 자 이제 정리하면 아까 헝다그룹이 똑같이 이렇게 재현이 되려면 이런 복잡한 연쇄 단계를 거치면서 막대한 금액의 그 헝다그룹의 채권이 팔려나갔어야 되는데, 전 세계로 빠져나갔어야 되는데 그러진 않다고 그랬잖아요. 지금 현재 헝다그룹은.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헝다그룹이 파산한다고 해서 전 세계적으로 금융위기가 발생할 확률은 낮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